봄의 시작을 알리는 절기인 입춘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흐리겠고 중부 내륙과 일부 남부 내륙의 아침 기온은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따뜻한 옷차림 해주셔야겠습니다. 한편 오후부터 밤사이 강원 동해안을 제외하고 대부분 지역에서 눈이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으나 중부지방과 전북, 경북은 오후부터 북쪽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에 대체로 구름이 많겠고요. 중부지방과 전북, 경북 서부 내륙에는 오후부터 밤사이 1에서 5cm의 눈이 내리며 쌓이겠으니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중부 내륙과 일부 남부 내륙의 아침 기온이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찬바람이 불며 종일 춥게 느껴지겠으니 따뜻한 옷차림 하셔야겠습니다. 또한 강원 산지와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눈이 내리는 지역에서는 가시거리가 짧겠으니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기온이 큰 폭으로 낮아지기 시작하겠는데요. 특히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 아침보다 5도 이상 더 떨어지겠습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낮아 매우 춥겠으니 건강관리와 수도관 동파 등 한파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목요일까지 찬바람이 불며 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봄이 시작되는 절기인 입춘입니다. 입춘 한파로 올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씨를 보이겠으니 따뜻한 옷차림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